네 개의 트로피가 울렸다. 이천이십오 케이지엠에이를 집어삼킨 이찬원의 눈물. 아무도 몰랐던 가족의 한 통의 전화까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 인천 운서동 인스파이어 아레나. 수천 개의 조명이 켜지고 수만 개의 함성이 터지던 그 밤. 이곳에는 음악 시상식이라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어떤 거대한 감정의 파도가 밀려오고 있었다. 그 중심에는 단 한 사람. 이천이십오 년의 주인공이자 국민 호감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이제는 국민의 심장이라 불리는 남자 이찬원이 있었다. 오늘 주역은 정해져 있었다. 조명감독 무대팀까지 이상하리만큼 긴장했던 이유. 행사 시작 세 시간 전부터 이미 분위기는 달랐다. 무전기에서는 쉴 새 없이 들려오는 메시지들. 찬원씨 동선 체크됐나요? 찬원씨 리허설 대기. 마치 시상식의 모든 톱니바퀴가 한 사람을 기준으로 돌아가는 듯했다. 무대감독 A씨는 그날을 이렇게 회상했다. 아이린, 남지현 엠씨가 있는데도 현장은 이미 찬원씨 중심으로 흘렀어요. 그날 뭔가 역사적인 순간이 나온다는 예감이 있었습니다. 이상한 예감은 현실이 된다. 밤이 깊어갈수록 객석과 백스테이지는 이름 하나만 중얼거렸다. 이찬원. 그리고 드디어 이찬원. 네 번의 이름이 울려 퍼진 순간 아레나는 함성보다 더 큰 침묵으로 흔들렸다. 수상의 순간은 폭발이었다. 불과 구십 분 사이에 그의 이름은 네 번 모두 다른 부문에서 호명되었다. 성인 컨템퍼러리 음악 최우수상, 올해의 트렌드상, 트로트, 탑텐 아티스트, 올해의 인기곡상. 그 순간 객석은 환호했지만 카메라는 아주 묘한 장면을 잡았다. 수상 직전 그는 일 초간 눈을 감고 아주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심리학적으로 이는 기쁨을 넘은 감정 폭발을 억누르는 행동이라고 한다. 실제로 옆에 있던 스태프는 말했다. 세 번째 상이 발표될 때 이미 눈가가 젖어 있었어요. 네 번째 상에서는 입술을 깨물더라고요. 그의 눈빛은 내가 해냈다가 아니라 내가 견뎌냈다라는 울림에 가까웠다. 오늘 이 자리에 최연장자라 부담스럽지만 여러분 덕분입니다. 네 번째 무대에 오를 때 그는 놀랄 만큼 겸손하고 조심스러웠다. 오늘 아티스트 중 제가 제일 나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좀 부담스럽기도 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자기 고백의 객석은 웃음과 눈물이 동시에 쏟아졌다. 그리고 이어진 말. 네 개의 상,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상입니다. 저는 더 열심히 하는 이찬원이 되겠습니다. 무대 뒤에서 이를 들은 스태프는 말했다. 그의 말에는 거짓이 없었어요. 말하는 내내 손을 떨고 있었습니다.
대기실에서 벌어진 일. 아버지다. 갑작스러운 전화 한 통이 모든 감정을 무너뜨렸다. 무대에서 내려온 직후 그의 폰이 울렸다. 액정에 뜬 이름은 단 세 글자. 아버지. 그는 잠시 멈칫하더니 전화를 받았다. 주변을 지켜본 매니저는 이렇게 말했다. 아버님 목소리가 떨렸어요. 늘 차분하신 분인데 그날은 아니었습니다. 전화기 너머에서 들려온 말. 찬원아, 네가 자랑스럽다. 시간 되면 대구로 좀 내려와라. 우리 작은 잔치라도 하자. 그 순간 이찬원은 고개를 숙이고 말없이 눈을 감았다. 스태프 B씨는 조용히 말했다. 찬원 씨가 울고 있다는 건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었어요. 그는 손등으로 조용히 눈가를 닦았다. 그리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아버지. 이 장면은 공식 영상에는 기록되지 않은 오직 현장 스태프만이 본 진짜 순간이었다. 서버 오류인가? 찬스, 찬스, 메시지 폭주로 거의 마비. 그의 네 번째 수상이 발표된 직후 에스엔에스는 거의 패닉 상태에 빠졌다. 샵 이찬원 밑줄 사관왕 오른쪽 화살표 이 분 만에 실시간 일 위. 팬 메시지 십이만 건 폭주. 방송사 홈페이지 트래픽 일시 마비. 포털 실검 일에서 오 위 모두 이찬원 관련 키워드. 케이비에스 기자는 말했다. 시상식 생방송 중 특정 아티스트 이름이 이렇게 압도한 건 처음 봅니다. 엠비엔 측도 즉시 속보를 냈다. 이천이십오 년 음악계를 이끌어가는 국민 황자 이찬원, 사관왕으로 새 역사 기록. 그는 성공하기 위해 노력한 것이 아니라 사랑받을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했다. 방송 스태프들 사이에서 이찬원의 평판은 이미 유명하다. 스태프 이름을 먼저 기억한다. 녹화가 늦어지면 죄송하다며 과자와 커피를 건넨다. 힘들어도 표정을 잃지 않는다. 혼자 조용히 남아 장비팀에 고생했다고 인사한다.